우지의 손그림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트리케라톱스를 그려볼 거예요. 자, 먼저 머리와 몸통을 동그라미로 그려주세요. 머리는 조금 작게 그려주시고요. 머리 앞에 이렇게 입을 그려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얼굴을 둘러싸고 있는 목도리 같은 건가요? 자, 뿔도 그려주고요. 뿔이 세 개라서 트리케라톱스래요. 콧구멍도 그려주고요. 앞다리를 그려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뒷다리도 그려볼까요? 궁뎅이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고요. 저쪽 반대편에 보이는 다리는 이렇게 그려주세요. 등과 엉덩이에서 이어져서 꼬리를 그려주고요. 목도리처럼 보이는 이 부분은 이렇게 볼록볼록볼록하게 삐죽삐죽하게 그려줄 거예요. 눈도 그려주세요. 겹치는 부분은 지워줄 거고요. 이렇게 진한 부분만 다시 한번 그려줄게요. 발톱도 그려주세요. 됐죠? 자, 진한 유성펜으로 짠! 이제 색칠을 해줄 거예요. 색칠을 할 때는 뒤에 블럭을 대고 한번 칠해보세요. 올록볼록한 무늬가 나타날 거예요.